안녕하십니까. 청룡동 중앙동 출신 국민의힘 안한영 의원입니다. 사랑하는 오십만 관악구민 여러분과 존경하는 임춘수 의장님, 민영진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악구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박준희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저는 육아휴직 보직부여 제한에 대한 <clears throat> 것을 이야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료화면 보여주세요. 지난 구일 케이비에스에서는 관악구청의 육 급 이하 전보 계획에 관한 기사를 내보내면서 무보직으로 일하고 있는 육 급 직원들이 휴직할 경우 <clears throat> 팀장 보직 부여를 제한하는 것에 대한 문제점을 제기하였습니다. 구에서는 보직 제한을 두는 이유가 묵묵히 근무한 직원들의 사기 충전을 위해 검토한 것이라는 의견을 피력하였지만, 휴직자 중 육아휴직으로 인하여 차별을 받게 되는 경우 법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심각한 저출산 문제를 겪고 있는 현실에 반하는 행동이라 생각합니다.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해 모범을 보여야 할 공공기관에서 육아휴직으로 인한 차별을 받는다면 누가 자유롭게 아이를 낳고 키우겠습니까? 자료화면 보여주세요. 우리나라의 저출산 문제는 이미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십 대 미만 인구가 인구 중 가장 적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작년 말 기준 이십 대보다도 칠십 대 인구가 많아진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부모가 출산 및 육아로 인한 차별을 받지 않아야 합니다. 공공기관에서조차 출산 및 육아로 차별을 한다면 어떻게 저출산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겠습니까? 기사가 난 이후 일단 아직 시행하지 않은 상황인 만큼 재논의, 재논의하기로 했다라고 해명하였지만 휴직자에 대한 보직 제한을 검토할 때 형식적인 검토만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자료화면 보여주세요. 관악구는 매년 출생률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오 년 사이에 출생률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 급감한 상황입니다.
박준희 구청장님께 요청드립니다. 아직 시행되지 않은 상황인 만큼 재논의하겠다라는 형식적인 답변이 아닌 오히려 육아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족 친화 기업으로 선정된 한 업체 대표는 언론사와의 인터뷰를 통해 처음 가족 정책을 도입할 때 내부 직원들 사이에서 육아휴직을 진짜 할 수 있는지 의구심이 있었습-, 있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실제 육아휴직 이후 불이익이 없다는 것을 직원들이 알게 된 이후 눈치를 보지 않고 사용하게 되면서 직원들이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고 오히려 퇴직자도 발생하지 않고 근속기간이 늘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육아휴직으로 인한 차별이 없는 분위기를 조성해 아이를 출산하고 양육하기 좋은 관악구로 거듭나 타 모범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무엇이 우리 관악구의 발전에 도움이 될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